By 항암온열치료포럼 고주파온열암치료 알아보기 시즌2 16번째 고주파온열암치료 궁금증 6 두 번째. 많은 분들이 선택해 치료받고 있는 고주파온열암치료. 고주파온열암치료에 대한 궁금증 대표 Q&A를 정리해 소개하는 두 번째 영상입니다. 질문 7번째. 고주파온열치료기가 다양한데 어떤 장비를 선택해야 할까요? 안내드릴 팁 두 가지를 참고해 보세요. 팁 하나. 고주파온열암 치료기는 식약처에서 의료용 고주파온열기로 사용 목적이 암을 치료하는 기기로 허가된 장비입니다. 사용 목적이 암 치료에 보조적으로 사용하는 기기라 암 치료 보조 장비를 고주파온열암 치료기로 알고 치료받은 것은 아닌지 체크해 보세요. 팁 2. 식품의약품안전처 의료기기 제품 정보 검색에서는 제품 출시 연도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제품 출시 전후로 임상적 데이터가 많이 누적된 장비인지 알아보시는 것도 선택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질문 여덟 번째. 장비의 고용량 와트 출력이 충분한 심부 열 전달력과 치료 효과에 좋다고 하는데요. 고용량 출력 장비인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고용량 출력 장비라면 단독 전원이 필수입니다. 전력 소모가 큰 가전인 에어컨만 해도 독립 전원 사용을 권한다는 사실을 떠올려 보세요. 병원에서 사용하는 장비가 단독 전원을 사용하고 있는지 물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내가 치료받는 장비가 멀티탭을 이용하고 있다면 고출력 장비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치료받을 장비의 이름을 알아보고 인터넷 검색을 통해 그 장비의 출력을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질문 아홉 번째. 치료 1시간 내내 전극이 차가워서 괴롭습니다. 맨살을 드러내놓고 받는 치료 방식이 부담스럽습니다. 왜 그렇게 해야 하나요? 모든 장비가 다 맨살에 치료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장비가 혹시 모를 홍반, 표피 화상에 대비해 많은 장비의 전극이 쿨링 기능 갖추고 있습니다. 전극이 피부에 직접 닿을 때 많은 환자분들이 차가움을 읍소합니다. 이와는 달리 전극의 쿨링 기능이 환자에게 차갑지 않으면서도 환자의 옷을 그대로 치료하거나 전극에 천을 감싸 치료하는 장비도 있습니다. 나와 맞는 방식의 고주파온열암 치료기를 선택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질문 10번째. 1시간여 치료시간 동안 치료 전극 사이에 갇혀 고정된 자세로 누워있는 것이 고역입니다. 왜 꼼짝 못하게 치료받는 걸까요?
기기의 치료 방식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암이 위치한 곳에 고주파열을 도달시키기 위해 고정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출시한 고주파온열암치료 장비 중에서는 부드러운 전극이 환자의 몸을 편안하게 감싸줘서 다양한 치료 자세로 치료받을 수 있는 제품이 있습니다. 나와 맞는 고주파온열암치료 장비를 선택해 치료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질문 11번째, 고주파온열암치료의 적정 기간과 횟수가 있나요? 온열치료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암세포로 충분한 열이 지속적으로 전달돼야 하므로 적정 치료 사이클, 기간과 횟수, 이 있습니다. 온열치료는 주 2에서 3회, 1회 50분에서 60분의 치료 과정을 거칩니다. 총 12회 한 사이클을 3회 받는 것이 대부분의 고주파온열치료 장비들의 치료 적정 기간입니다. 3회 사이클 치료, 총 36회를 받은 후 환자의 치료 반응 결과를 CT나 MRI를 통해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질문 12번째, 고주파온열암치료가 유발할 수 있는 부작용은 무엇이 있나요? 고주파온열암치료는 탈모, 구내염, 오심과 같은 심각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하지만 치료 후 순환작용에 의해 일시적인 오한이나 어지럼증이 있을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를 요합니다. 또한 온열치료이다 보니 피부에 홍반이나 가벼운 화상, 지방괴사, 지방뭉침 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치료 중 자주 피부를 확인하고 특정 부위의 통증이나 만져지는 것이 있으면 즉시 의료진에게 말씀해 주세요. 국내에서도 통합치료를 꾀하는 병원들을 중심으로 병행치료의 효과가 조금씩 보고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항암제도 개인의 편차나 나에게 잘 맞는 약제가 있듯이 고주파온열암치료 효과 또한 개인의 편차가 존재할 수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세요. 받고 계신 치료가 나의 암 적응증에 맞게 올바른 온열 치료 계획에 의해 진행되고 있는지도 함께 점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